떠난 인연을 잡으려 하지 말라. 인연은 머무는 것이 아니다. 인연은 강물과 같다. 어느 날 문득 다가와 내 곁에 머무르지만 언제든 흘러 떠날 준비를 하고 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인연이 떠나려 하면 놀라고 아파하며 붙잡으려 한다. 그러나 인연은 머무를 때 머무르고 갈 때는 아무 말 없이 떠나는 것이다. 그것이 본래 인연의 속성이다. 억지로 맺은 것은 오래가지 못한다. 노자는 도덕경에서 이렇게 말했다. 지극히 부드러운 것이 지극히 단단한 것을 이긴다. 강한 자는 아래에 있고 부드러운 자는 위에 있다. 부드럽다는 것은 흐르는 것을 막지 않는다는 뜻이다. 흘러가는 사람을 붙잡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하다. 진심은 머무는 동안에만 의미가 있다. 채근담에 이런 말이 있다. 인연은 엷게 사귀어 오래 가고 정은 깊게 하지 않아야 오래도록 남는다. 너무 깊이 기대면 무너지고 너무 집착하면 멀어진다. 진심은 반드시 붙잡음과 같지 않다. 진심이란 머무는 동안 최선을 다하고 떠날 때는 미련 없이 보내주는 것까지 포함하는 것이다. 놓아주는 것이 사랑이다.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다. 사람 사이에도 거리가 필요하다. 때로는 가까움이 관계를 상하게 하고 거리가 관계를 살린다. 붙들려는 손길이 아니라 놓아주는 마음이 사람을 자유롭게 한다. 그 자유로움 속에서 비로소 진실한 인연은 돌아오기도 한다. 인연은 흐르는 물처럼. 채근담에서는 말한다. 사람과의 관계는 물처럼 흘러야 한다. 가깝되 얽매이지 않고 멀되 끊기지 않게 하라. 우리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친구라는 이유로, 가족이라는 명분으로 상대를 소유하려 한다. 하지만 사람은 소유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마음은 머물고 싶을 때 머물 뿐이다. 떠나는 이도, 머무는 이도. 정약용 선생은 유배지에서 많은 인연을 떠나보냈다. 삶이 고난 속에 놓이면 사람들의 얼굴은 사라지기 마련이다. 그때 선생은 깨달았다. 붙잡는다고 머무는 것이 아니며 놓아준다고 모두 떠나는 것도 아니다. 참된 인연은 바람처럼 왔다가도 필요할 때 다시 불어오는 법이다. 억지로 잡지 않아도 머무는 이가 있다면 그가 진정한 인연일 것이다. 집착은 고통의 뿌리다.
법구경은 더욱 직설적으로 말한다. 집착은 고통의 뿌리요, 놓아버림은 해탈의 문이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떠난 인연을 붙잡으려 하기 때문이다. 그 사람이 없으면 안 될 것 같고 그와의 기억을 잊는다는 것이 두려워 스스로를 붙들고 괴롭힌다. 그러나 모든 것은 지나간다. 사람도 시간도 사랑도 지나감은 상실이 아니라 변화다. 빈자리를 채우려 하지 말라. 떠난 인연이 남긴 빈자리를 억지로 채우려 하지 말라. 그 빈자리는 슬픔이 아니라 감사의 자리로 남겨두어라. 그 사람이 있어 따뜻했던 시간, 그 사람이 떠났기에 배운 고요함, 모두가 나를 조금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든다. 떠나야 새로운 것이 온다. 인연이 떠났다고 나도 무너질 필요는 없다. 삶은 여전히 흐르고 새로운 사람이 다가온다. 잡은 손을 놓을 때 비로소 두 손이 자유로워지고 그 손으로 또 다른 인연을 맞이할 수 있다. 잡으려 하면 마음만 다친다. 떠난 인연을 붙잡지 말라. 붙잡으려 하면 마음은 무거워지고 붙잡히지 않을 때 마음은 다친다. 그 다친 마음이 쌓이면 남은 인연조차 불신하게 된다. 떠나는 것에 익숙해져야 한다. 봄날 핀 꽃이 여름엔 시들듯 사람도 머물다 떠날 수 있음을 자연스레 받아들여야 한다. 인연은 떠나도 남는다. 인연은 떠난다고 끝나지 않는다. 마음속에 맑은 추억으로 남는다. 한 줄기 바람결에도 떠오르는 얼굴, 우연히 들은 음악 한 곡에도 깃든 웃음, 그리움이 고통이 되지 않도록 놓아주는 연습을 해야 한다. 쓸쓸함은 고요가 되고 고요는 지혜가 된다. 텅 빈 가지 위로 새들이 앉고 비운 자리엔 햇살이 깃든다. 떠난 자리가 쓸쓸한 이유는 그 자리를 채우려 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쓸쓸함도 하나의 여백이다. 그 여백을 받아들이면 쓸쓸함은 고요가 되고 고요는 지혜가 된다. 다투지 않음의 지혜. 노자는 말한다. 도가 있는 자는 다툼이 없다. 다투지 않기에 세상 누구도 그를 거스를 수 없다. 다툼이 없다는 것은 떠나려는 이와 다투지 않는다는 뜻이다. 남의 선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도의 사람이다. 새로운 인연은 비움에서 온다.
좋은 인연은 억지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다가오는 것이며 스스로 떠나는 것이기도 하는 것이다. 우리가 할 일은 그 흐름 앞에 자리를 정돈하고 마음을 비워 때가 되면 맞이하고 때가 되면 보내는 것이다. 머무는 인연에 감사하고 떠나는 인연은 놓아주라. 떠난 인연을 잡지 말라. 그것을 놓는 순간 마음은 자유로워지고 그 자유로움 속에 새로운 인연이 조용히 다가올 것이다. 그 인연은 억지로 맺지 않았기에 더 오래 머물 것이고 그 인연 또한 자유로울 것이다. 부디 머물 땐 감사하고 떠날 땐 놓아주기를. 그것이 아름다운 삶의 모양이고 참된 인연의 길이다. 잡지 않음으로써 완성되는 인연. 떠난 인연을 붙들려 하지 말라. 잡지 않아야 남고 놓아야 내 안에 머문다. 이해하려 하지 않아도 괜찮다. 그냥 떠난 인연이 있다는 것을 그 또한 자연스러운 삶의 이치로 받아들여야 한다. 나도 누군가의 인연이었다. 그리고 언젠가 나도 누군가의 삶에서 조용히 사라질 것이다. 그때 누군가 나를 원망하거나 붙잡지 않기를 바란다. 그저 한때 따뜻했다고 그 말 한마디면 족하다.